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선 드론 영상부터 감상하시길 바랍니다. 아, 요 이 차선 도로에서 이백육십 미터 거리에 있는 매물 쪽으로 어, 지금 영상을 찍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경북 청송군 부남면에 소재한 매물입니다. 아, 요 영상 촬영 일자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일입니다. 어, 우선 드론 영상 위에 어, 요 매물의 이해를 돕기 위한 매물의 대강 경계선을 그려드리고 있습니다. 요 흰색 실선이 이 매물의 대강 경계선으로 보시면 됩니다. 아, 이, 이 매물은 임야와 밭으로 되어 있는데 표고가 삼백에서 오백 미터고요. 방위는 동서남북, 어, 네 방향이 다 나오고 평균 경사도가 이십에서 이십오 도로, 어, 보통 평균 정도의 경사도를 유치가, 어, 유지하고 있는 그런 임야고요. 토심은 심으로, 어, 되어 있어 아주 토심이 좋습니다. 토성은 사양토고 숲가꾸기 대상지이고 수확 벌채 가능지이며 소나무는 반출이 가능한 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요 붉은색 실선으로, 어, 표시하고 있는 쪽이 지목은 전이고 면적이 삼천오백육십일 평 있는 위치를 표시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은 여러 해 농사를 짓지 않다 보니까 완전 임야화 되어 있습니다. 노란색 실선은, 어, 준보전산지가 분포되어 있는 위치를 표시해 드리고 있습니다. 면적은 임야가 삼만 사천삼백삼십구 평이고 밭이 삼천오백육십일 평에서 총 개발 가능한 준보전산지가 삼만 칠천구백이 평이나 됩니다. 전체 면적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준보전산지로 되어 있습니다. 아, 요 매물까지는 이 차선 도로하고 이백육십 미터 거리인데요. 어, 요 연두색 실선이 진입도로를 표시해 드리고 있는 거고요. 지적도상으로는 노폭이 최하 팔 미터 이상이고, 어, 현재, 에, 국공유지 지목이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아, 이 임야는 주택 짓고 임산물 생산하는 데는 아주 최적의 임야입니다. 아, 그리고 이 영상에 보시다시피, 어, 임야 끝자락 부분에는 과거에 이 농사를 짓던 흔적들이 보입니다.
어, 단기소득 임산물 중에서 구기자, 산양삼, 표고버섯, 밤나무, 고비가 최적 재배 품목으로 되어 있고, 잔대, 도토리, 곰취, 초피나무, 두릅, 마, 참죽나무, 곤달비, 작약, 온나무, 산딸기, 다래, 머루, 산마늘, 하수오, 참나물, 삽주, 더덕, 도라지, 호두, 골담초, 곤드레, 당귀, 대추, 오갈피, 음나무, 고로쇠, 원추리, 오미자, 구절초, 산초나무, 떫은감, 느릅나무, 삼지구엽초, 어수리가 재배 가능한 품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산지 정보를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요 영상에 보이는 구조물은 산삭, 요 산사태 방지를 위한 사방댐입니다. 사방댐. 어, 이 매물은 숲경영체험림이나 숲속 야영장, 관광농원으로도 가능하고 대형 요양원이나 요양병원 등 노유자 시설과 복합 운영을 해도 적합한 그런 매물입니다. 어, 앞으로 가면 갈수록 초고령화 사회가 가속화되어 그에 따른 노유자 시설이나 실버타운이 더욱더 늘어나고 좋은 입지에서 좋은 시설로 실버 사업에 승부를 걸어볼 만도 한 그런, 어, 이 매물입니다. 어, 그림 같은 천혜의 호수 조망권은 이 매물만이 지니고 있는 보물이자 특권이지요. 그냥 개인이 주택을 짓고 살아도 좋지만 적극적인 사업성도 꼭 검토를 해볼 가치가 충분합니다. 관리지역이나 요 준보전산지가 전체 면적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그 면적이 삼만 칠천구백이 평이나 되니 그냥 임산물 생산에만 올인하기는 좀 아까운 땅입니다. 약 한 뭐 이 사만 평이 조금 못 되는 준보전산지가 임산물만 생산한다면 좀 아깝죠. 매매할 토지의 면적을 말씀드리면 임야가 십팔만 육천칠백삼십사 평, 밭이 삼천오백육십일 평 해서 총 여섯 필지 토지의 면적은 십구만 이백구십육 평입니다. 이십만 평에서 약 한 만 평 정도가 모자라는 초대형 매물이죠.
아, 이 매물의 면적이 아주 넓어서 형제 자매간이나 동호인들끼리 공동으로 매수하여 임산물을 공동 생산을 해서 이익 배분을 해도 좋고, 아니면 공동으로 매수하여 분할을 해서 각각 전원 생활을 해도 면적이 넓어서 충분합니다. 매매 금액을 말씀을 드리면 총 토지 면적 십구만 이백구십육 평에 십억 오천만 원입니다. 평당으로 환산하면은 오천오백 원 정도 되죠. 아주 매물의 가격 메리트가 좋죠. 어, 이제 제가 걸어서 현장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서 이 차선 도로까지는 이백육십 미터 거리고 도로 노폭도 팔 미터 이상입니다. 어, 접근성을 말씀드리면 청송 아이씨가 차량으로 삼십육 분이고요. 청송군청 역시 차량으로 삼십육 분입니다. 동해바다 강구항이 차량으로 한 시간 육 분 거리고요. 서대구 아이씨가 차량으로 한 시간 오십육 분 거리입니다. 어, 요 보이는 주택은 요 사람이 살지 않는 주택입니다. 타인 소유의, 에, 주택이 하나 있습니다. 어, 요 포장도로 오른쪽이, 어, 매물입니다. 어, 요사이 펜션 관련 업종은 그 숫자가 너무 많기도 한 반면에 테마가 너무 천편일률적이고 단편적이어서 가면 갈수록 하향업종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지니고 있는 반면에 에, 소형 자연휴양림으로 부르고 있는 숲경영체험림은 산림에서 건강정진이나 치유, 휴양, 체험, 숙박, 체육시설, 소규모 캠핑이나 어, 하이킹 등과 관련된 시설 설치가 가능합니다. 즉 숙박시설이나 임도, 산책로, 탐방로, 모노레일, 야외 쉼터, 주차장, 매점, 카페, 음식점, 체육시설, 숲속 야영장 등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기본 면적이 오 헥타 이상 되어야 하고 임업 경영 경력이 오 년 이상의 임업 후계자나 독립가한테 한해서 자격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꼭 참고를 해서 이런 대형 매물은 어, 숲경영체험림으로 적극 권장할 만한 그런 매물이니까 꼭 상세하게 한번 알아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 참고로 이 골짜기 안에 타인 소유의 농지 면적은 약 칠천여 평 정도이고, 사업을 할 목적이 있다면, 어, 요 매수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보여집니다. 어, 뭐 이런 쪽에 있는 농지는 가격이, 평당 가격이 얼마 가지 않아서 칠천 평 매수하는데 크게, 에, 큰 부담은, 어, 안 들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현재 골짜기에 보이는 농지를 빙 둘러서 전체 임야가 붙어 있고, 이 골짜기 전체 타인 소유 농지는 한 칠천여 평 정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 이 임야는 건강과 힐링 차원에서 자연과 건강 먹거리인 감, 호두와 대추를 비롯한 수실류, 고비, 산마늘, 곰취, 참나물, 곤드레 등 산나물류와 산양삼, 마, 하수오, 삼지구엽초를 비롯한 약초류, 구기자, 오갈피, 온나무, 산초나무, 엄나무를 비롯한 약용류 등이 최적 재배지 및 가능지로 되어 있습니다. 꼭 산지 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여기는 들어가면서 골짜기 왼편으로 임야 끝자락으로 일급수의 아주 맑고 작은 계곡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어, 요 사월달이 건기라서 계곡물은 흐르고 있지만 수량은 많지 않은 편이고요. 현재 보여드린 영상은 그 위쪽에, 어, 요 작은 풀장처럼 맑은 계곡물이 모여있는 곳이 보입니다. 음, 요런 풀장같이 되어 있는 연못식으로 되어 있는 것도, 어, 나중에, 어, 요 사업을 하실 때 필요하다고, 어, 생각이 됩니다. 어, 요 밭이 있는 위치를 표시를 해드리고 있는데, 밭이 삼천오백육십일 평이고 완전 여러 해 농사를 안 짓다 보니까 완전 임야화 되어 있습니다. 어, 이제 이 골짜기 안쪽 끝이 보입니다. 지금 제가, 어, 골짜기 농지가 있는 우측 임야 있는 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요. 어, 여기는, 어, 영상에 보시다시피 에, 요 배수로를 깊게, 에, 만들어 놓았습니다.
어, 현재 이 부분이 매물 입구에서 약 한 사백이십 미터 정도 들어와 있는 그런 위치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임야의 중앙 정도 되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죠. 어, 여기가 골짜기에 있는 약 칠천여 평의 타인 소유의 농지의 끝부분으로 보면 되고요. 매물로 나온 임야로 보면 제일 안쪽 부분입니다. 사방댐 구조물도 보이고 임야에는 소나무보다 활엽수들이 훨씬 많이 분포되어 있는 게 영상에 보이죠. 그래서, 어, 요 개발행위 할 때 활엽수가 많기 때문에 소나무가 많은 산보다는 훨씬 허가받기가 수월하다고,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오염원이라고는 전혀 없는 자연 그대로의 임야 상태입니다. 뭐 들리는 것은 요 새소리하고 바람소리뿐이고요. 제가 걸어가는 요 발자국 소리밖에 안 들립니다. 아, 위성지도를 보니까 요 사방댐이 골짜기에 있는 농지하고 임야의 경계선으로 확인이 됩니다. 아, 그래서, 어, 농지가 있는 쪽은 요 골짜기 사방댐 있는 데까지가 농지고, 어, 이 농지를 삥 둘러 있는 골짜기 전체 임야가 매물입니다. 임야의 전체 경사도가 이십에서 이십오 도 정도이고, 어, 준보전산지가, 아, 밭하고 임야를 포함해서 삼만 칠천구백이 평으로 매물 전체 면적의 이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어 품질이 아주 우수한 임야입니다. 특히 타인 소유의 골짜기 안에 들어있는 전체 농지, 에, 약 칠천 평 정도를 매수하면 개발이나 활용하기에는 아주 좋은 매물이죠. 이 골짜기 전체를, 에, 묶어서, 어, 개발을 한다면, 어, 아주 좋습니다. 아, 이 매물은 도로 조건도 대형 개발 행위 조건에 부합하고 팔 미터 이상 도로가 있으니까요. 아름다운 호수 조망권을 활용할 수 있고 형제자매나 동호인들끼리 공동 매수하여 주택 짓고 전원생활은 물론 자연 힐링도 가능하고, 어, 또 뭐 수실류, 산나물류, 약초류, 약용류 등의 임산물을 생산하면서 숙박체험, 휴양, 음식점, 카페, 산책로, 등산로, 체육시설 등이 가능한 숲경영체험림이나 뭐 아니면 관광농원, 숲속 야영장 등을 복합적으로, 어, 여러 사람이 운영하면 훨씬 효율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아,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자연 먹거리 산업이나 자연 힐링이나 휴양 등의 이슈가 임야에 대한 소구성을 점점 높여주고 있고요.
탄소 배출권이나 투자용으로도 임야를 많이 찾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어, 품질 좋은 이 임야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매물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림 설정도 해 놓으시면 좋은 매물을 빨리 보실 수가 있고요. 다음에 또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